한번 보겠습니다. 백십일 번에 이 표현이 되게 낯선 학생도 있고 익숙한 학생도 있을 텐데 어 뭐 최고득점 일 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이런 게 낯설면 안 되죠. 어 우리가 뭐 에프엑스가 큐엑스보다 작다 이런 거는 뭐 자주 봤잖아. 그죠? 이런 건 자주 봤는데 여기 P와 Q에 들어가는 값이 달라. 임의의 두 실수 피큐에 대해서 P와 Q에 들어가는 수가 달라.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다른 값을 넣더라도 만약에 봐봐. 우리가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크다라고 하면 들어가는 값이 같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돼. 그냥 지엑스가 이렇게 그려지고 에프엑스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러면은 어떤 어떤 하나의 값에 대해서 G가 항상 같은 값에 대해서 G가 항상 F보다는 위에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에프피랑 지큐 돼 있는데 여기 들어가는 값이 달라버리면 들어가는 값이 달라버리면 얘기가 좀 달라져. 왜냐면은 방금 봤던 이런 거 같은 이게 지엑스고 이게 지엑스고 이게 에프엑스라고 해보자. 이게 에프엑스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거는 어, 같은 값에 대해서는 G가 항상 위에 있지만 만약에 이런 거 어때요? 이게 만약에 Q라고 해봐. 이게 만약에 Q라고 해봐. 그러니까 여기가 G의 Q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만약에 P라고 해봐. 그럼 이거는 F의 P잖아. 그럼 이거는 에프피가 지큐보다 더 크게 되는 상황인 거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그림은 이 조건을 만족시키진 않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 서로 다른 값을 넣더라도 뭘 넣더라도 G가 F보다 항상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라고 봐야 되겠다? 아, G의 최소값이 F의 최대값보다 더 큰 이런 상태라고 봐야 되겠죠. 음, G에다가 뭘 넣더라도 F에다가 뭘 넣은 값보다 항상 큰 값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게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 음, 이제 할만하네. 이제 할만해. 그쵸? 자, 그럼 F 같은 경우에는 어, 요 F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고 점근선이 얘인 거잖아. 그쵸? 그 다음에 일단은 정수 A의 개수인데 일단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야 되는 게 어, A가 양수냐 음수냐에 관심 가는 게 맞습니다. 그쵸? 그럼 만약에 일 번 A가 양수라고 해보자. A가 양수라고 하면은 에프엑스 그래프 지엑스 먼저 그려보면 일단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뭐다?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항상 위에 있는 그래프거든. 그럼 지엑스는 지금 요렇게 증가함수거든. 그럼 요렇게 그려져. 요게 지엑스면서 요게 지엑스면서 이게 y equal a 플러스 육 되고, 그 다음에 a가 양수일 때 에프엑스 그래프가 감소함수잖아. 그쵸? 감소함, 어 잠깐만. 감소함수가 그려지면 A가 양수면서 감소함수가 그려지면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항상 크다는 건 어차피 불가능하네요. 그쵸? 쌤이 뭐라 그랬어요? 지엑스의 최소값이 에프엑스의 최대값보다 커야 요 조건을 만족시킨다 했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A가 양수인 경우에서는 아예 불가능하네. A가 양수인 경우에서는 아예 불가능하고, 아, A는 음수일 수밖에 없다. 그럼 A가 음수라 치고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면 지엑스를 먼저 그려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지엑스를 먼저 그려보면, 아, 여기 y equal a 플러스 육이라는 점근선이 있고 이렇게 올라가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아, 얘는 원래 같으면 a가 양수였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졌을 애인데, 감소함수니까. 근데 a가 음수면 요 함수 전체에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것은 x축 대칭이니까, x축 대칭이니까 어떻게 그려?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얘도 점근, 어이구야. 얘도 잠깐만. 음, 얘도 점근선이 있잖아. 얘는 얼마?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있잖아. 아, 뭐 대충 이렇게 될까요? y equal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뭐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 치면 요게 지엑스고 요게 에프엑스일 때 지엑스의 모든 값은 에프엑스의 모든 값보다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점근선의 대소관계만 따져보면 되겠네. 그쵸? 아하. 그럼 뭐 이런 그림이 나오기 위해서는 a 플러스 육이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되겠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 점근선이 일치한다 하더라도 얘는 얘보다 항상 밑에 있을 거니까 상관없겠죠. 오케이? 그러면서 뭐까지 신경 쓴다? A가 음수면서 이 조건을 만족시킨다 돼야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넘어가면 아, 삼 에이 제곱 이 차 부등식 정리해 볼게요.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일, 삼 되나요? 이, 사 되네요. 이, 사 하면 요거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사니까 그쵸? 그 삼 에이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와 이 사이다 이렇게 되는데, a가 아까 무슨 수라면서요? 음수라면서. 그럼 따라서 결론적으로 a는 영보다는 작으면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는 정수는 얼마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 한 개밖에 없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일 한 개밖에 없고, 자, 그 다음에 어, a가 영, 아, a가 영 되지 마라고 나와 있네. 그쵸? 야, 이거 전반적으로 문제가 다 어렵네요. 쌤이 좀 쉽게 봤는데 전반적으로 만만치 않아요. 여러분들 좀 애 좀 먹겠는데 백십이는 그나마 좀 편안한 문제 되겠습니다. 그쵸? 한번 볼까요? 그래프 살짝 그려보면, 그래프 살짝 그려보면 어떻게 됩니까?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감소함수인데 점근선은 일인데, 그쵸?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요렇게 그려지겠네. 그쵸? 그래서 아 일을 점근선으로 해가지고 일을 점근선으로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점근선은 x equal 이다. 뭔 소리야? 점근선은 y equal 일이죠. y equal 일이 점근선이고, 그 다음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가 그려지는 y 값의 범위인데 이 그래프 어떻게 돼요? 어? 얼추 비슷해 보이지만 y 값이 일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y 값이 일이 되진 않죠. 그래서 등호 빠져야 돼요. 그 다음 디귿 x가 증가하면 어, y도 증가한다. 이거 맞지 않나? 에, 이 지금 증가함수잖아. 어, 잠깐만. 어, 이거, 이거 답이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런 거겠지? x 값이 증가하면 y 값도 증가하는 거 맞죠, 현재? 다시 한번 그려보면 삼의 마이너스 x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고 걔를 x축 대칭 이동하면 요렇게 생기니까 x값 증가하면 y값 증가하는 거 맞죠? 다음에 리을 보겠습니다. 자, 얘는 삼, 사분면을 지나냐 지나지 않느냐 라고 했는데 삼, 사분면은 무조건 지나야지. 삼, 사분면은 안 지날 수가 없죠. 맞습니까? 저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 건데 삼, 사분면 어떻게 안 지나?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y도 음의 무한대로 갈 건데 삼, 사분면 당연히 지나죠. 다음에 역함수, 역함수 구하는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역함수는 요거 xy 바꿔가지고 y는 으로 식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X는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일단 포인트는 뭐냐면 y로부터 먼 거부터 차례로 하나씩 해결하면 돼요. 요 일 넘기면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요 마이너스를 여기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바꿔서 써버릴 수 있잖아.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로그 표현으로 바꿔버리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로그 삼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y는 로그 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 되겠고, 그 y는 마이너스 로그 삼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음 맞네요. 됐고, 자, 그 다음에 얘를 평행이동시키면 얘랑 일치하냐 이렇게 물었는데, 얘를 평행, 자, 평행이동시켜서 일치하려면 뭐만 잘 보면 됩니까? 요 밑만 잘 보면 되죠. 그쵸? 요 밑만 잘 보면 얘가 밑이 지금 얼만데 삼분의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삼의 마이너스 x승이면 실제로 삼분의 일의 x승이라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일치하겠죠. 당연히 일치하겠죠. 그 다음에 쌤이 이런 것들 일치하는 문제에서는 뭐라 했어?
A 곱하기 삼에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b 플러스 c. 그러니까 다른 자리에는 뭐 자유롭게 와도 되는데 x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그것만 주의하면 된다. 그래서 요 앞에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오는 거나 여기 플러스 일, 여기 플러스 이, 여기 플러스 일 전부 다 큰 의미 없습니다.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백십삼 번. 이것도 뭐 편안한 문제죠. 편안한 문제죠. 지수가, 지수가 최소일 때 함수가 최대가 되겠죠. 맞습니까? 왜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면은 얘가 최소가 되는 순간도 너무 뻔하잖아요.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최소가 되는 순간은 이것도 지금 뻔한 게 x가 얼마일 때인데 일일 때죠. 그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습니까? 일 넣었더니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을 갖네요. 그쵸? 그러면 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삼 승, 즉 팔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최대값은 팔이고, 최대값은 팔이고 그때의 x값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x가 일일 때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되고 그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 팔이 된다. 그쵸? 그래서 a값 일에다가 m값 팔, 일과 팔. 요 쉬운 문제였고, 자, 그 다음에 백십사 번. 요거는 우리가 뭐 이제 꽤 자주 봤죠. 당연히 뭐 치환해서 풀 건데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t로 치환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 주의해야 할 점이 뭐겠어요? 범위겠죠, 범위. 그렇죠? 범위. 그럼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 산술기하 되잖아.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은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얘들 둘이 곱한 거. 그럼 얘들 둘이 곱하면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역수관계니까 일 돼가지고 얘는 이보다 크거나 같거든. 그쵸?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t라 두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쵸? 왜? 사의 x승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승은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그쵸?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십 그래놓고 t의 범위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은 왜 돼요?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팔 되는데, 아하, 뭐야 이거? 대칭축 t가 일일 때가 최소값인 것 같잖아. 맞죠? 하지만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기 때문에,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기 때문에 t에 뭐 넣었을 때가 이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사 빼기 팔 더하기 팔 해가지고, 어 잠깐만, 아, 이 넘으면 사네. 사 빼기 사 더하기 팔 해가지고 팔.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이거 뭐 자주 나오는 거니까 외워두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백십오 번. 어, 아까 앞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거네. 그쵸? 뭡니까? 아, F랑 H의 관계가 서로 다른 값에 대해서 요렇게 된다는 것은 어떤 거다? H의 최소값이 F의 최대값보다 더 큰 형태다. 그쵸? 오, 요 문제 참 재밌네요. 왜? 어, 같은 값에 대한 절대부등식도 있고 다른 값에 대한 절대부등식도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조건은 뭐라 했어요? 요 얘랑 얘가 같은 값이다라고 하면 그냥 F가 G보다 항상 위에 있으면 돼. 그냥 F가 G보다 항상 위에 있으면 되는데 요건 어떻게 되는 거야? 그쵸? H는 F보다 압도적으로 위에 있어야 돼. H의 최소값이 F의 최대값보다 위에 오게끔. 그쵸? 그러면 대략적으로 나타내 보면 가나를 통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추론해 보면 이렇게 되죠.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커라. 아, 그러면 대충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생겼고, 그쵸? 지엑스 뭐 대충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F에 그 어떤 값을 넣은 것보다 H에 그 어떤 값을 넣은 것이 크다. 그럼 H는 뭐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되겠죠. 오케이? 물론 어, 전부 다 이렇게 이차 함수 형태일 것이냐? 그건 알 수 없고 그냥 대략적으로 쌤이 먼저 표현을 해 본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러가 봅시다. 에프엑스는 오, 이거 다 지수함수네. 아, 다 지수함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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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K 값이 양수냐 음수냐는 뻔하네. 그쵸? K 값은 당연히 지금 K 값은 당연히 음수여야겠죠. 여기서 K 값 당연히 음수여야 에프엑스가 에이치엑스보다 밑에 있겠죠. 에이치엑스가 그나마 지금 모양이 제일 정해져 있는데 에이치엑스가 요렇게 생겼, 다시 이의 마이너스 x승이니까 감소함수죠. 에이치엑스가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y equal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십, 요게 지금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 같은 경우에는 k는 무조건 음수여야 되거든요. K가 무조건 음수라고 치면, K가 무조건 음수라고 치면 이렇게 생긴 걸 뒤집었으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야. 오케이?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것이고, 그럼 에프엑스는 요 점근선이 얼마냐면 y equal 삼 케이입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지엑스도 이제 k가 현재 음수잖아. 맞죠? K가 음수면서, 그럼 지엑스도 보면은 요게 요런 식으로 생겼을 거예요. 에프엑스보다는 밑에 있어야 되니까. 그쵸? 에프엑스보다는 밑에 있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일단 에이치엑스와 에이치엑스와 에프엑스 사이의 관계를 이용해서 식을 먼저 세워보면, 아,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k가 음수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십이 삼 케이보다 어때야 된다는 거, 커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들이 어떤 것까지는 상관없다? 같은 것까지는 상관없죠. 그쵸? 어, 근데 가만히 보자. 아, 근데 요거 뭐야? 요거 보니까 점근선 같네? 그러면 일단은 좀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겠다. 그쵸? 음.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은 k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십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어, 인수분해도 되네. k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그럼 k는 마이너스 오와 마, 아, 이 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k가 현재 후보가 얼만데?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후보죠. 그죠? 하지만 이게 다 답이다 라고는 아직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사실 요거는 우리가 요거 나만 보고서, 나만 보고서 구한 후보들이잖아요. 그쵸? 나만 보고서 구한 후보들이고, 가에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크거나 같도록 하는 k는 어, 다시 한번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저, 저거 부등식 세우면 되지. K 곱하기 삼의 x 플러스 이 승 플러스 삼 케이가 항상 크거나 같아 k 삼 승 곱하기 삼의 x승 더하기 삼 케이보다. 그럼 삼 케이 날리고 삼의 x승 나누면 어떻게 되죠? 구 케이가 작거나 같다, 아, 크거나 같다 k 삼 승보다 요렇게 나오잖아. 그쵸? 그럼 이거 넣어서 확인하면 되지 뭐. 어차피 가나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니까 요 다섯 개를 넣어서 접근해 보면 마이너스 오 넣었을 때는 되죠. 마이너스 사십오는 마이너스 백이십오보다 큰 거 맞잖아. 그래서 얘는 맞고, 마이너스 사 넣었을 때 어때요? 마이너스 사구, 마이너스 삼십육, 마이너스 사 넣으면 마이너스 육십사니까 이것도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어때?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요거 됩니다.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어때요? 마이너스 십팔에다가 마이너스 팔 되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안 되네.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요 값들을 다 더해주면 되고, 다 더해줬더니 답은 마이너스 십이. 아, 문제 어렵다. 굉장히 어렵고 매력적인 문제들이 많네요. 어, 지가 만들어 놓고. <laughs>